한번 거기 아- 한 발짝만 앞으로. 그 동그라미 앞으로.
네. 가슴도 지금 어깨처럼 가만히 있어도 갈라져야 되는데. 그지? 찍어?
네.
응, line up. 응. 음. 음, quarter turn right. 음, 가슴 좀 더 들고. 음. Quarter turn right. 음. 음. Quarter turn right. 음. 엉덩이도 힘줘야 된다. 그렇지. 어. Quarter turn right. 음. 오른쪽 다리를 한쪽만 옆으로 오게 돼봐. 그쪽 힘주면서. 음, line up 잡을 때. 약간 이렇게 펼쳐지면서 한번 잡아봐. 음. 약간 드는, 든다고 생각하면서. 그렇지. 음. 어, 어, 그쪽 왼쪽이 더 낫구나. 어. 음. 오케이, 됐어. 일 번, double bicep. 음. 음. 바로. 음. 이 번, side chest. 오. 음. 가슴 더 들고. 음. 오케이. 바로. 어휴. 그래도 이 몸이 작년 몬스터보다 훨씬 좋은데. 음. 밑으로 더 찍어봐. 팔을 더 찍어. 밑으로. 음. 음. 바로. 음. Abdominal and thigh. 음. 음. 바로 쭉. 더. 오케이. 그 다음에 클래식 posing 두 개. 음.
음. 음. 야. 음. 지금 상체가 많이 예전보다 좋아져가지고 하체 잡을 때 하체가 지금 여기도 거울 앞에 보이잖아. 잘 되는 거를 한번 잡아서 포즈 잡아야 될 것 같아. 양쪽으로 힘주는 거랑 상체 힘 주지 말고. 어. 음. 힘 줘봐. 여기가 좀 더 쭉 파이게 힘 줘봐. 음, 이쪽은, 왼쪽은. 음, 왼, 왼쪽을 잡아야 되겠다. 지금 다리는 펌, 펌핑돼서 그러지. 음. 한쪽, 한쪽으로만 이렇게 잡고서 포즈를 취하는 걸 해봐. 어. 다시 해봐. 한쪽만, 어, 한쪽만. 보이니까 해봐. 어. 그러고서 포즈를 취해봐. 어. 음. 음, 오케이. 그리고 지금 너가 강도가 여기도 좋은데 이쪽이 많이 좋거든? 음. 음, 어깨 갈라지게 힘 주면서. 어. 어. 음, 사이드 체스트 한번 잡아봐. 야, 어깨 강도랑 팔이 엄청나다. 야, 너는 사이드를 <laughs> 많이 잡아야 되겠다. 음. 음. 어. 그리고 한번 이렇게 쭉 짜줘봐. 힘있게. 어. 다시. 음. 그리고 백 한번 다시 잡아봐. 음. 이걸 좀 이렇게 해서, 음. 거, 거기서 힘 줘. 그렇지. 그렇게 차라리 들, 들려고 하지 마봐. 다시 해봐. 그렇지. 차라리 그렇게 해. 어. 음. 다시. 그리고 이렇게 짰잖아. 포즈를 조그맣게 하지 말고 크게 한번 해봐. 위에 올렸다가. 음, 팔을 쭉 올려. 쭉. 그렇지. 어, 훨씬 좋아. 응. 다시. 야, 얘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가면은 <laughs> 찌그러 보이잖아. 그리고 포즈를 좀 크게 크게 좀 잡아. 어, 크게 쭉 올려, 쭉.
그렇지. 훨씬 백이 잘 나오는데. 오케이, 됐어. 한번 보자. 응. 오케이. 사이드 체스트. 응. 어. 응. 백. 동작을 크게 크게. 밑으로. 쭉. 응. 됐어. 응. 응. 왼쪽. 쭉. 응. 됐어. Flexi 포즈 두 가지만. 힘주고. 응. 응. 오케이, 됐어. 뭐 작년 몬스터 뛸 때보다는 몸이 많이 훨씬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 하체 확실하게 힘주고 그 다음에 상체 잡고 그 다음에 동작을 크게 크게 해. 어? 그리고 손끝 이런 거 하는 것도 좀 생각하면서 하고
시합 때는 크게.
시합 때는 크게. 어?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컨디션 조절 잘하고 수분 조절 할 거잖아. 지금 수분 조절 안 한 거잖아. 음, 그래.
살은 더 다이어트는
아니, 이제 더 하면 안 돼. 여기서 잘못하면 몸이 꺼져. 지금 어, 작년보다는 훨씬 컨디션 좋은 것 같아. 몬스터 짐 뛸 때보다는. 너도 그렇지? 응? 지금 가만히 서 있어도 다리랑 어깨 쪽, 팔 쪽이 완전히 스킨이 붙어버렸잖아. 어쩔 수 없이 뭐 짧은 기간인데 그래도 작년보다는 훨씬 지금 상태에서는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상태에서는.
목표가 몇이에요? 몇 등이에요?
아, 무조건 나가면 일 등 해야지.
목표요?
음. 목표는 무조건 일 등 해야지. 그러니까 포즈를 잡으면은 전투적으로 좀 잡어. 힘들어도. 야, 힘든 건 잠깐이야. 막 이, 이 꽉 물고서 그 순간순간에 그거 조금만 참으면 등이가 달리는데 그냥 올리기만 하고 그냥 후, 힘들어 이러면 안 된다고. 포즈를 전투적으로 잡아야지. 근데 세게 하면 또 관절도 다칠 수가 있고, 왜냐면은 지방이랑 이런 게 수분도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중량을 세게 할 수가 없어. 오히려 부상을 당할 수 있을 것 같아. 너가 보기에도 작년보다 훨씬 컨디션 좋은 것 같지? 음.
태닝 하는 거는 다 해, 했지? 저번에 물어봤듯이.
예, 태닝.
어, 태닝 하는 거 잘 말리고 잘 바르고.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태닝하고 컨디션 조절?
태닝도 이제 하면 안 되고, 태닝도 수분 저, 수분 찰 수도 있고, 그냥 그냥 평상시대로 지금 똑같이 하면 돼. 잘 먹, 잘 먹고 이제 잘 쉬고 안 다치게 이제 시합 때까지 하면 되지.
버티는 거예요?
근데 정현이 같은 경우도 음식은 잘 참는 타입이라서 <laughs> 몸이 그래도 거진 비슷하게는 나오잖아. 지금은 약간 몸이 살아있다고 할까? 그냥 있을 때 모르는데 이제 포즈를 취하면 몸이 더 커 보이는 거 있어. 그게 몸이 이제 잘 만들고 <laughs> 컨디션이 좋은 거지. 몸이 살아, 이 포즈를 취할 때 근육이 막 선명하게 보이고 근육이 커지는, 몸이 커 보이는. 자, 시합 때는 일 등을 목표로. 여기 미국에 있는 <laughs> 관장님 체육관 사람 다 응원 가니까 열심히 해야 돼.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어. 잘하고 시합 때 또 보자고. 음.